갤럭시탭 S6 라이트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기능을 갖춘 태블릿입니다. 십일 인치의 넓은 화면과 WUXGA 플러스 해상도로 생생한 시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옥타코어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으로 빠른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오백만 화소 전면 카메라와 팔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로 선명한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칠천사십 밀리암페어시 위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백사십구 시간 사용이 가능해 장시간 외출 시에도 걱정 없습니다. 펜이 포함되어 있어 메모나 그림 그리기에도 최적입니다. 스마트한 선택, 갤럭시탭 S6 라이트를 추천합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이십이 공기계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제품의 디자인과 카메라 성능에 대해 아주 만족한다고 평가하며 사용감이 전혀 없는 리퍼급 상태로 제공되어 마치 새 제품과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통신사의 약정 할인으로 저렴한 요금으로 최신 모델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배송이 빠르고 고객 서비스도 친절하다는 후기가 많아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 에스이십이를 만나보세요. 삼성 갤럭시 에스이십이 공기계 미사용 새 제품 에스엠 구공일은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제품의 디자인과 카메라 성능에 대해 아주 만족한다고 평가하며 사용감이 전혀 없는 리퍼급 상태로 제공되어 신뢰를 더합니다. 특히 통신사의 약정 할인으로 저렴한 요금으로 최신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배송이 빠르고 제품 상태가 깨끗하다는 후기가 많아 구매에 대한 걱정을 덜어줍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 에스이십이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